Hello.
Hello, everybody. What is the book?
Hello. Uh, link level one.
Link. Today book is
Oh, there is a cover. Yes, we are starting what? Level one.
One.
Okay, you know the last uh, last semester. Okay, 이제 한국말로 해도 되지. 참 영어 하지 말고. 지난 semester에는 우리 start를 했는데 이제 뭘로 왔어요?
안녕하세요.
Level one으로 왔어요. 됐습니까? 근데 집어 전화 지난번에 한 뭐죠? 지난번에 한 이 링크, 이 starter를 꼭 갖고 다니세요.
왜요?
오늘 우리는 몇 페이지부터 할 거냐면 십삼.
십팔 조.
여기가 나오는데 여기는 챕터 일에 be동사가 나왔는데요. 올리비아가 찾았어요.
챕터 삼에 있어요. What the beep what the beep what the beep.
이거는 어디에 있었다? 챕터 삼에 be동사가 있었어요.
수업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펴놓고 하면 몇 배를 더 배워요? 두 배를 배울 수 있어요.
두 배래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한번 선생님이랑 해봅시다.
또 다시 시작해요.
Okay, now what is it? This is uh, what is that? Link what?
Level one.
Link one.
Starter number one.
오케이, 드디어 Link one을 시작하고요. 지금은 페이지를 이제 몇 페이지를 갈까요?
아, 페이지 십.
십삼. 그러면 챕터 일에서 be동사를 배우는데요. be동사에는 선생님이 배울 때는 두 가지라고 해서 배웠거든요. 어떻게? 뭐뭐이다와 또 하나는 뭐야?
어머.
뭐뭐에 있다. 근데 이 링크는 하나를 특이하게 항상 더 추가를 했어요. 그게 뭘까? 여기에다가 하나 대서 뭐뭐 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be동사가 있는데 이 be동사는 어떻게 되는 걸까? 주어에 따라서 시제에 따라서 몇 가지로 바뀌어요. 어떻게 바뀔까? 현재형은 뭘로 바뀔까요? Am, are, is. 이거는 뭐예요? Present. 현재, 현재형이야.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무슨 형이 있을까? 과거형. Past. Past는 뭐예요?
Word.
과거형은 어떻게 되는 거니? 뭐야?
Was.
Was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Was. Word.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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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지금 선생님이 한 것 중에 be동사의 현재형과 뭐 과거형, 이미 선생님이 이걸 해주는 거를 preview를 하고 뒤로 넘어갈 거죠. Be동사의 부정문은 be동사 뒤에다가 항상 뭐를 넣는다? Not.
be동사 플러스 not.
Not.
그 다음에 의문문일 때는 어떻게 된다? be동사가 어떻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쭉 나와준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나와 있어요? 주어. 근데 여기 앞에 be동사가 나와줘서 어떻게? 주어가 오고 이렇게 돼서 뭐가 만들어진다? 뭐? 의문문. 무슨 뭐? 이걸 뭐라고 부른다? 의문문. 간단하게 개요만 뼈대만 선생님 설명해 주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울게요. 다 적었습니까?
네.
음.
붐, 샷. 사건 붐.
오케이. 그 다음에
붐.
너무 많이 넘어가. Full screen으로 갑시다.
선생님, 다시 시작해요.
음? 아니요.
지금 정신이 나왔어요.
여기 이제 봅시다. be동사의 현재형과 과거형 이미 다 배웠어요. be동사는 뭐라고? 뜻이 뭐가 있다? be동사는 뭐가 있다?
주어의 뒤에 쓴대요.
여기 뭐야? 아까 선생님은 요거 두 개를 갖다가 묶었죠?
네.
그 다음에 이게 하나, 이게 둘, 또는 일, 이, 삼으로 되어질 수가 있는데요. be동사는 뭐뭐이다, 뭐뭐하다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다? 뭐뭐에 있다. 주로 이렇게 나눠진다 그랬죠? be동사 플러스 명사, be동사 플러스 뭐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 be동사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와? 장소. 그럴 때 올 때마다 해석이 이렇게 달라진다. I'm a doctor. The boy is healthy.
Healthy.
Healthy 하다.
I am healthy.
그 다음에 Ben is in Manila. Ben은 마닐라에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됐을까요?
야야야,
be동사 다음에 뭐가 오는 거니? From.
안 보고.
뭐가 온다? be동사 다음에 from이 오면 해석을 어떻게 해준다?
뭐뭐 출신.
장소는 뭐뭐 출신이다. 뭐뭐에서 오다. 그 다음에 오케이, be동사는 어떻게 된다? be동사의 쓰임, 쓰임이라는 거 이미 다 했는데요. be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명사, 형용사, 장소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거는 앞에서 설명을 안 했는데 이거는 몇 형식이 되는 거니?
어, 삼형식.
주어, 동사, I am a doctor. 나는 doctor이다. 이건 몇 형식이에요? 닥터가 I를 어떻게 주는 거야? 보충 설명해줘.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니? 주어, 주어, 동사, 보어예요.
오.
그럼 이건 몇 형식이냐?
삼형식.
주격 보어예요. 이거는 이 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보어, 주격 보어라 그래요. 이것도 이 형식. 이거는 몇 형식이 되냐면 been은 있다. 여기서 끝나버리는 거야. 주어랑 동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몇 형식이 되는 걸까?
아, 삼형식.
주어 동사로만 되어 있는 건 몇 형식이에요? 일 형식.
이형식.
여러분, 그쪽에 선생님이 아까 수업하기 전에 정중하게 설명해 드렸어요. 성숙하라고. Be mature, please. Don't be childish.
이말잔치. 삐요 삐요 삐요.
그만하세요. Please. And be동사의 현재형. 이제 넘어갑니다. be동사의 현재형도 이미 선생님이 다 아까 방금 전에 설명해 줬죠? 어떻게? 주어에 따라 뭘로 바뀐다? 뭐로 바뀐다? am, are, is로 그때그때 다르게 어떻게 된다? 바뀐다. be동사는 am, is, are. 뭐일 때? 이거의 무슨 형일 때?
현재형일 때.
현재형일 때. 주어가 대명사예요. 그러면 대명사는 영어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해 준다 그랬지? 대자는 대신 받아주는 거야. 그래서 pronoun.
대변.
그래서 사람의 칭호를 대신해 주는 거. 니네 나가. 가방 싸가지고 집에 가세요. 그렇게 낄낄대면서 장난처럼 하는 공부 선생님이 이제는 안 된다고 얘기했지. 엄마들도 원하지 않고 선생님도 원하지 않고 면학 분위기도 안 되고 그냥 다른 학원 가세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낄낄대고 선생님 안 해. 할 수 없지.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세상을 살아가는데 공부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되게 힘들어. 지금도 선생님이 인스타그램 안 하고 이런 거 홍보를 갖다가 잘 못하는 것 때문에 선생님 생각하기에 에이원이 커리큘럼이며 가르치는 게 너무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뭔가가 difference를 못 만들었어. 그거에는 누구의 문제가 있는 거야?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왜? 선생님이 리더니까. 폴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식대로만 가는 거 선생님은 원하지 않는데 폴 선생님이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식대로 안 해주실 때가 있어. 그것도 선생님 책임이지. 폴 선생님은 이러거나 말거나가 뭐 이렇게 되나 보지. 본인은 미국에서 숙제 그렇게 열심히 안 하고 띵가리 띵가리 한 건지 학교 가가지고 영어 공부를 그렇게 잘할지 모르지만 니네는 숙제 안 하고 열심히 안 하면 절대로 잘할 수가 없어. 학원 이 꼴난 주 여섯 시간 갖고 language를 어떻게 이렇게 잘해? 그러면 선생님이 니네 숙제 내주고 녹음 숙제 내준다 그러면 폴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화내. 왜 애들 갖다가 또 이렇게 공부 많이 내주냐고.
그러면 무슨 수로 실력이 늘어? 학원 여섯 시간에 와서 그냥 여기서 재미있게 낄라낄낄 하면서 선생님 막, 막 이거 보여주는 거 듣고 그러고만 가면은 니네 영어 실력이 니네께 되니? 절대로 안 돼. 선생님은 착각을 해도 너무 착각을 많이 하시는 게 많은 것 같다라는 게 선생님의 생각이야. 다른 학원들도 다 그렇게 가르칠지 몰라. 근데 남는 게 없잖아. 그리고 니네가 초등학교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대단한 거고 이게 쌓여서 어마어마하게 훌륭하게 되는데 안 하겠다 그러면 할 수 없는 거지. 그리고 선생님 포기 안 해. 그리고 폰생님이랑 하는 거 폰생님이 계속 폰생님 생각이 없다 그러면 폰생님 생각대로 살아야 되는 거지. 뭐 내가 어떻게 해. 안 할 거야 그렇게. 아까 방금 전에 니네가 듣거나 말거는데 여기에서 리오라는 애가 있는데 한 학년 너희보다 오빠야. 아침에서부터 특강하고 여기 계속 공부하는데 특강 시간에 폴 선생님이 해야 되는 거를 안 하고 스피치를 하셔. 그 선생님이 안 된다 그랬어. 여기서 소리를 갖다 있는 대로 지르고 싶고 화를 내고 싶지만 그렇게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폴 선생님은 왜 자기 맘대로 그때 스피치를 해? 리오 엄마한테 허락을 받아야지. 그리고 그랬더니 리오가 엄마한테 그 책을 갖다가 다 하기로 한 권을 다 끝내기로 했는데 그게 다 안 끝나졌어. 그러면 엄마한테 자기가 다 못 끝날 것 같다고 얘기하겠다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리오 엄마가 그렇게 허락하면 난 리오 엄마한테도 화낼 거야. 왜? 어머니, 얘가 하겠다고 그러는데 끝까지 하지 않으면 얘가 에이원에 온데 무슨 수로 실력이 늘어요, 어머님? 리오 어머님한테도 선생님이 뭐 화가 날 것 같아. 이렇게 너무 비싼 일본에서 British school 그 좋은 국제학교를 보내는데 단어를 몰라. 그러면 어떻게 해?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물어봤어. 리오야, 너 학교 끝나고 집에 와서 숙제하고 공부하는데 시간 얼마나 쓰니? 그랬더니 이십 분에서 한 시간이래. 코끼리 비스켓이야. 그랬더니 다른 분들이 하는 얘기가 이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한국의 유치원생들도 그만큼은 더 이상 한다는 거야. 근데 리오를 가르쳐 보니까 형을 가르쳐 보니까 머리가 엄청 좋아. 근데 안 해. 그러면 아무리 좋은 학교의 학비가 일 년에 몇 천만 원이야.
무슨 수로 실력이 늘어? 그리고 무슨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한테 소리 내서 했는데 I do! 걔가 갑자기 선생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뭐라고요?
선생님이 얘기하니까 잔소리 같다라고 생각하니까 자기 알아서 한다고 그런 식으로 선생님한테 얘기한 거야. 그래서 그 순간에 선생님이 무슨 생각이 들었어? 아, 쟤 짐 싸서 그냥 보내야 되겠다.
누가요?
How dare! 너. 너 같은 애들. 다리 내려 꼬지 말고. 한 번만 더 그러면은 나갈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엄마도 그냥 이렇게 해라, 이 정도로 해라 그러는 건 나는 선생님이 그런 엄마도 안 돼. 싫어.
근데 how dare는 무슨 뜻이에요?
감히 어디다 대고 버릇없게. 이제 한다. 오케이. 그래서 pronouns가 돼서 인칭 대명사예요. 여기서 이런 말을 지금 선생님이 영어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한국말 가리키는 거예요. 인자는 무슨 인자야?
사람이
사람인. 칭자는 또 무슨 칭자야?
칭, 칭.
뭔가 호칭할 때 칭.
어, 그렇지. 사람을 부를 때 대자는 또 무슨 대자?
클 아.
대신. 너 장, 나가.
네?
장난하지 말라 그랬지, 선생님이.
장난 아닌데요?
클 때가 왜 클 때야, 여기서?
아는 한자가 크더라고요. 클 대가 아니라 큰, 큰 대야. 그런가.
작년에 내가 작년도 아니고 일 학기 때 가르쳤잖아. 장난 모드 끄라고 그랬지? 여기서요, 대자는 무슨 대자일까요?
대신.
대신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명자는 또 무슨 명자일까?
명, 이름이요?
이름명.
그렇죠. 이름이에요. 명사는 사물이나 뭐 이런 거에 이름 명자. 사자는 또 뭐니? 사. 사자는 뭐예요? 말씀, 사가는 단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자를 다 넣어서 개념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걸 해놨는데요. 영어 배울 때 인칭대명사가 뭐냐 이런 얘기 안 나와요. 근데도 한국에서 문법을 하고 이해를 하려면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걸 하는 거야. 사람을 부르는 호칭을 하는 명사를 대신 받는 말. 그래서 이게 뭐라고? I, he, she, it, we, you, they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거가 니네가 많이 나올 텐데 이거는 뭐라 그럴까? 단수. 영어로는 뭐라고 불러? Singular. Singular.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는 걸까? 얘는 어, 복수. 그럴 때마다 이 be동사가 그때그때 뭐가 있다? 짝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어떻게 바뀌어? Am, is, are. 됐습니까? 그리고 이게 줄임말인데요. 이런 거 지금 reading sheet 하면서 니네 every year에 다 배웠잖아. 이 줄임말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면서 배웠지? Reading sheet의 노트북에서 이거 영어로 다 배웠잖아요. 뭐라고 불렀어요? Contractions. Contract이라는 거는 contract 한다는 건 뭐야? 축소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contractions 그러면 줄임말이란 뜻이에요. 너 왜 하나도 안 적어?
네? 적고 있었는데.
허리를 뒤에다 이렇게 하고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적어? 내가 C 적으면 너도 C 적고 몸을 딱 이렇게 하고 열심히 해도 될똥말똥인데 너는 가르쳐라 나는 듣겠다 해도 돼. 내가 뭐 너를 갖다가 이런 거를 선생님이 뭐 언제 어느 선생님이 이런 것까지 얘기하면서 가르치겠어. 맘대로 하세요. 열심히 하는 사람 위주로 해가지고 쭉쭉 나가야지 못하는 사람 때문에 시간 낭비할 수 없어. 오케이, contractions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를 넣어야 된다?
Apostrophe.
Apostrophe가 들어가고 줄여서 이렇게 줄임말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부른다?
Apostrophe.
Apostrophe. 됐죠? 그래서 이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에 뭐가 나왔냐면 지시 대명사예요. 지시하는 거예요. 지시. 이것저것 지시하는 거야. This는 가까운 거, that은 먼 거, 먼 거 이러면서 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어떻게 해? 가까운 거?
네.
이거는 먼 것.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형이야? 또 선생님이 단어라고 적어놨네. 무슨 단어야? 단어가 아니라 뭐 해야 된다고? 단수.
단수. 단수.
이거는 단수. 이거는 뭐예요? 복수. 그 다음에 어, question.
단수가 singular 이랬잖아요. 그럼 복수는 영어로.
어, 영어도 이번에 한 거 하면서 해봅시다. 단수는 영어로 뭐예요? Singular, single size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Singular. 네.
Single이라는 하나는 거야. 그 다음에 singular, 그 다음에 A 복수는 뭐라 그러냐면요.
Maximum.
Plural.
Pluralism, plural 이게 들어가는 건 여러 개다 이런 얘기야. 다원주의 그럴 때는 pluralism 이런 것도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그냥 뭐일 때, 그냥 뭐일 때, 명사일 때, 그냥 보통 명사예요.
명사.
단수 여기 나왔네. 단수 명사는 is랑 짝꿍. 그 다음에 복수는 뭐랑 짝꿍? Are. 그때그때 맞춰서 입는 거예요. 맞춰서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건 너무 쉽잖아. I am, I'm. 그 다음에 my books are in the bag. 그런데 니네는 이게 너무너무 자연스러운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거를 처음부터 이런 공식으로 막 하면서 해야 돼. 그게 아니라 많이 해가지고 그냥 입에 붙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 좋은 거예요. My books are in the bag. 그 다음에 health, 셀 수 없는 명사. 뭐라고 나왔어요? 셀 수 없는 명사는 복수 형태가 없으므로 항상 뭐를 한다? 무슨 취급을 해준다?
단수로 취급을 해줘.
항상 단수 취급. 여기에 뭐가 빠졌냐면 뭐라고? 항상. 됐어요? 그 다음에 A and B처럼은 and로 연결된 거는 뭐로 본다? 이거는 뭐로 본다? 복수. 왜 그럴 것 같아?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게 뭐가 해당이 될 것 같아? 복수. 무슨 색으로 해야지 잘 보일까? 이거 무슨 개념? 복수. He and I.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별개 별도로 하나를 또 알려줄게요. I and he라고 안 하고요. 항상 I는 언제 온다?
어.
뒤에
I 는 항상 어떻게 온다?
아, 아, 맞지.
뒤에 온다. He and I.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am이 아니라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He and I 여러 명이 되니까 뭐가 온다? Are가 온다. 뭐기 때문에? 뭐기 때문에? 복수이기 때문에. 뭐가 이만큼이. 됐습니까? 이거 다 쉬운 거예요. 네, 지웁니다. Boom. And next. 과거형. 아까 선생님이 과거형도 이미 다 얘기해 줬죠? 과거형. 오케이. be동사의 과거형. Be동사의 과거형은 주어에 따라 뭐가 된다?
was, were,
Was, were로 형태가 바뀐다. 뭐일 때? 단수일 때는 뭐야?
was,
Was. 복수일 경우에는 뭐다?
were.
어,
그리고 또 you가 단수있다 할지라도 you는 뭐야? 단수, 복수가 같죠.
네.
그럴 때는 다 뭐가 쓰인다? Were. Okay, he was eleven last year. You were a little baby once. 너도 한때는 baby였다. 됐습니까? 지웁니다. 붐.
음. 여기 A까지만 선생님이랑 하고 우리 녹화 끝나는 거죠? 이거 너무 쉽네. 그냥 해보자. I am Korean.
M
And first one or second one? First one. It's interesting. And you
R
Are.
are. They are. First one or second one?
Second.
Second. We am or we are?
We are.
We are. Okay. 우선 여기까지 녹화할게요. Okay, bye.
Bye.
Bye bye. Bye.